세계 최초로 대량 생산된 헬기 시코르스키 알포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이 차 대전 때 만들어진 헬기 시코르스키 알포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 차 대전 당시 미 육군 항공대는 시코르스키 VS 삼백의 비행시험을 보고 헬기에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헬기에 관심을 가지게 된 미 육군 항공대는 시코르스키 항공사의 군용 헬기 개발을 주문합니다. 이에 시코르스키 항공사는 VS 삼백을 기반으로 VS 삼일육이란 헬기를 개발했는데요. 미 육군 항공대는 VS 삼일육에 엑스알포라는 제식명을 붙였고 엑스알포는 원본인 VS 삼백을 뛰어넘는 가능성을 보여줬죠. 엑스알포는 항속거리 천이백이십오 킬로미터에 최대 상승 고도는 삼 점 육 킬로미터였으며 최대 속도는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당시 헬기들이 시속 백 킬로미터 수준이라는 걸 고려하면 이는 상당히 앞서 나가는 수준이었고 비행시간 백 시간 동안 무사고여서 신뢰성 또한 입증했습니다. 이런 엑스알포가 마음에 쏙 든 미 육군은 스물아홉 기의 시제기 생산 계약을 맺었고 이 중 세 기는 와이알포에이라는 제식명을 붙여 가장 먼저 생산해 성능시험기로 운용했는데요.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생산된 스물아홉 기는 백팔십 마력급 엔진을 탑재해서 엑스알포보다 이십오 마력 더 강해졌고 이에 맞춰 로터도 삼십 센티미터 더 커졌죠. 시코르스키 항공사는 와이알포에이의 성능시험을 통해 연료 탑재량을 늘리는 등 몇 가지 성능 개량을 했고 성능 개량을 거친 시제기는 와이알포비란 제식명이 붙습니다. 이후 이백 마력급 엔진을 탑재한 양산형은 알포비라는 제식명이 붙었고 알포는 미 육군 항공대뿐만 아니라 미 해군과 영국 해공군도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특히 해군은 갑판에서 바로 이착륙할 수 있는 헬기를 착함 과정이 복잡한 수상 비행기나 오토자이로에 비해 훨씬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미 육군은 알포의 성공에 만족해 크기를 키운 알식스도 개발했죠. 그렇다면 이런 알포가 어떤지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알포는 전장 십사 점 육 미터에 전폭 십이 미터, 전고 삼 점 칠 미터이며 중량은 일 점 일 톤에 조종사는 두 명이고 최대 속도는 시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에 항속거리는 천이백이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알포는 중국, 버마, 인도 전역에서 부상병 구조 및 후송용으로 활약했고 그 이전까지는 이착륙 거리가 매우 짧은 관측기로 이 같은 임무를 해왔는데요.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이일 세 명의 영국군 부상병을 태운 엘원 연락기 한 기가 일본군의 공격으로 추락했지만 추락 지점이 하필이면 험지라 연락기로는 접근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이곳에 와이알포비가 총 네 기 배치됐고 그중 한 기를 이용할 수 있어서 조종사 카터 하만은 두 명밖에 못하는 와이알포비로 이틀 동안 세 명의 영국군 부상병과 조종사를 구출했습니다. 이는 최초로 헬기를 이용한 전선구조 활동이었죠.
천구백사십오 년 일월 이십이일에는 기상관측소에 있던 병사 한 명이 오발사고로 손을 다쳤고 추가 감염으로 위독한 상태가 됐습니다. 해발 천사백 미터에 있는 기상관측소에는 의무관이 없었고 의무관을 공수하는 방법까지 검토했지만 근처 지형이 워낙 험해서 이마저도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알포가 부상병 후송 임무에 나섰는데요. 문제는 기상관측소까지 가려 해도 알포의 항속거리가 부족했고 해발 삼천 미터의 봉우리라는 난관까지 기다렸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알포에는 무전기조차 없었고 조종을 맡은 조종사마저 이곳에 배치된 지 얼마 되지 않은 탓에 지형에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엘 파이브 두 기가 항로 개척 임무를 맡았고 알포는 비행 중간중간 연료를 재보급받으며 겨우겨우 기상관측소에 도달했고 결국 부상병을 태워 후방으로 후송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런 알포는 남태평양 지역의 미군이 미 육군 항공대를 지원하기 위해 운용하던 선상 항공수리 부대의 함정에 배치돼 인원, 부품 수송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태평양 전역은 작은 섬에 배치된 항공대가 많다 보니 항공기 부품 수리를 함정에서 해결한다는 아이디어가 나왔고 알포가 발벗고 나선 건데요. 이런 알포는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백삼십일 기가 생산됐고 이후 시코르스키 항공사가 만든 여러 헬기에 큰 영향을 끼쳤죠. 시코르스키 항공사의 걸작 유에이치 육십조차 알포가 헬기의 가능성을 열어주지 않았다면 나오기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이 차 대전 때 만들어진 헬기 시코르스키 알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